여기서는 그 포아송 분포라고 어떤 이제 그 여러 그 전망 기간 중에서 가끔 일어나는 사건에 대해서 이제 이 포아송 분포라고 있는데, 제가 따로 제가 이 통계, 확률 통계에 대해서 한번 동영상을 제가 좀 만들어 나중에 만들어 올려놓겠습니다. 여기 있는 거는 뭐냐 하면은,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지금 그 뭐냐 배터리 그 화재 사고 있잖아요. 좀 이제 큰 사건은 지난 한 신문 보니까 한 5년에 있잖아요. 5년에 한 3건 정도 지금 일어났다 그러더라고요. 지금 이제 그 배터리 그 화재 사고 포함해서 최근에 카톡 저거랑 뭐 이렇게 해서 한 3건 정도 일어났는데, 그래갖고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거는 그냥 제가 시뮬레이션 하는 거니까 그냥 예제입니다. 예를 들어서 사건이 이제 뭐 여러 건 일어날 수도 있는데, 그냥 뭐 평균 한 3건 일어났다고 치자고요. 3건 일어나면 앞으로 5년 동안 그 사고 건수에 대한 확률은 어떻게 되냐, 그걸 한번 구해 보면은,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뭐 이렇게 되는데, 3건이 일어나는 경우에 있잖아요. 하나도 안 일어날 확률은 5%고요. 한 건은 15%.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다. 예, 15%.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건은 뭐 22.4%. 세 건 일났으니까요. 세 건 20.4%. 네 건은 16%. 다섯 건 이상은 다섯 건은 10%, 여섯 건 5%, 뭐 일곱 건 일날 수도 있고 7%, 하나도 안 일어날 확률은 5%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얘를 갖다 이제 누적을 시켜 놓으면 어떻게 되나 하면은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4.98%니까 예를 들어서 5년 내에, 그죠? 5년 내에 한 건 이상 일어날 확률이 얼마냐 하면은 1 빼기 4.98이니까 약 95%가 된다고요. 그러니까 앞으로 5년 동안 또다시 배터리 화재가 일어날 확률은 이 이제 5년에 3건 일어난 걸 갖고 이야기를 하면 앞으로 5년 동안에 한 건 이상 일어날 확률은 95%가 된다 이 말이에요. 근데 이게 너무 긴장할 게 없는 게 이 이제 이 포아송 분포나 이런 것들은 저게 뭐냐 그 binomial, 제가 조금 어려운 얘기를 자꾸 해서 이항 분포를 기준으로 하는데, 그 이항 분포는 또 베르누이 시행을 이제 기준으로 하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건데, 그거는 이제 IID라 그래가지고 identically 뭡니까 independently distribution을 가정한다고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고 여기서는 이전의 사건은 그 다음 사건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. 사건은 서로 독립적이기 때문에 뭐 95% 일난다고 해가지고 계속 뭐 5년 동안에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1년부터 예를 들어서 6년까지 5년 동안에 95% 일어난다 이게 아니라 각 해마다 예를 들어서 둘째 해에도 95%고 있잖아요. 일어날 확률이. 셋째 해에도 5년 내로 일어날 확률이 95%고 다섯째 해에도 5년 내로 일어날 확률이 95%이기 때문에 안 일어날 수도 있어요. 그게 이제 이 과거를 묻지 마라 하는 그런 게 이제 이 베르누이 시행이라 할까 이런 건데, 그게 memoryless, 다시 말해서 무기억성의 원칙이 적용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예를 들어 타이어를 만약에 이제 뭐 10만 킬로 타는 타이어를 샀어요. 근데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9만 킬로 이미 뛰었어. 그런데 이제 내가 3만 킬로 가야 되잖아요. 그렇다고 해서 3만 킬로 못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9만 킬로에서 출발하는 그날도 이 타이어는 10만 킬로 수명을 갖고 다시 계산을 해주기 때문에 심지어 뭐 11만 킬로 탄 날도 얘는 또 10만 킬로 타이어로 생각하고 탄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어떤 이런 사건들이 그 다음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. 그 다음에 하여튼 그런 게 적용돼서 됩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뭐냐 하면 이제 포아송 분포가 있으면은 아까 포아송 분포는 5년에 3번, 뭐 4번, 1번 이상 뭐 이런 거 했잖아요. <clears throat> 이 지수 분포가 있으면 지수 분포는 뭐냐 하면 영어로 이제 exponential 분포라고 하는데 이거는 어떤 사건이 발생할 때까지 소요되는 시간에 대한 그 연속 분포거든요. 이거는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어떤 사고가 생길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에요. 예를 들어서 뭐 사고의 대표적인 게 뭐 사람이 사망하는 경우잖아요. 다른 말로 하면 인간의 수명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한 번 죽는 데 있잖아요. 한 번 죽는데, 죽는다 하면 그래 돌아가시는데 그냥 사망으로 할게요. 한 번 사망, 그러니까 사망할 때까지 100년 걸렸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게 이제 수명이 100년이라 하는 어떤 제품이라 하면 제품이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이걸 한번 보면 100년 가는 제품이다. 사람이라고 치긴 거 제품이라 그럴게요. 제품이 이제 이게 100년이 가요. 100년 간다 하면 첫 번째 사고가 일어날 때까지 100년 걸린다 하는 게 다른 말로 하면 수명이 100년이다 이 말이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40년 속에 버릴 확률이 한 한 32% 정도 됩니다. 그죠? 그러니까 40년 쓰다가 고장날 확률이 32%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50년 한 39%, 60년은 한 45%, 그죠? 65년, 우리나라 정년이 65세인가요? 하여튼 뭐 65세는 아니죠. 죄송합니다. 하여튼 65세 뭐 초고령 인구 뭐 어떻게 그래갖고 65세 기준으로 하면 65세까지 그 제품이라 할까, 사망하지 않고 살 확률은 어떻게 됩니까? 65세까지 고장날 확률은 47.8%니까 65세 이상 살 확률은 약 53%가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53%가 이제 그렇게 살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게 이제 80세까지 고장날 확률은 55%고, 그죠? 제가 여기 누적 분포를 구해놨으니까. 그 다음에 80세 이상 살 확률은 45% 여전히, 그죠? 이게 이제 100세가 돼도 100세 시대라 그러면은 약 63%가 돌아가시고 60, 그러니까 37%는 여전히 살아계시는 그런 경우가 되겠네요. 만약에 이제 우리 요즘 같이 우리나라가 76세인가요? 이렇다고 한번 해볼까요? 76세면 어떻게 됩니까? 40살까지 살다가 이제 돌아갈 확률이 40%, 뭐 많으니까 60 해볼게요. 60은 한 54%, 그 다음에 70은 약 60%, 그죠? 60%. 그러니까 76세 시대에는 70세까지 살다가 돌아가실 확률이 60%고 약 40%는 여전히 이제 살아계시는 거죠. 그 다음에 80세 이상 살 확률은 약 35%. 다시 말해서 80세까지 살다가 돌아가실 확률이 65% 된 76세 시대에는. 여기서 이제 90세까지 살 확률이 약 살다가 돌아가실 확률이 약 70% 되네요. 그러니까 76세 시대에는 90세 이상에까지 이제 90세 이후에 돌아가실 확률이 약 30% 정도 된다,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그렇게 해갖고 이제 이걸 갖다가 이제 뭐 80세 시대, 뭐 90세 시대, 93 해볼까요? 90세 시대에는 만약에 이제 조만간 의학이 발달돼 가지고 우리나라가 이제 죄송합니다. 90세 시대가 되면은 90세 시대에는 40살까지 살다가 돌아가실 확률이 약 35%가 되고요. 거의 뭐 65%가 살아계시는 거죠. 60세까지 이제 살다가 돌아가실 확률이 약 48%. 쉽게 얘기해갖고 이게 이제 한 50%가 65세, 64세 이상 산다는 거예요. 90세 시대에는. 그렇게 될 거 아니에요. 지금이 거의 뭐 65세 이상이 거의 반 이제 넘게 되겠죠, 앞으로. 그렇게 되고 심지어 이제 80세까지 살다가 돌아가실 확률이 약 58%니까 80세 이후로까지 계속 사실 확률이 약 42%가 된다는 거죠. 그죠? 그러면은 100세까지 90세에 보통 평균 돌아가신다 하면은 평균이 90이니까 뭐 100세까지 사시다 돌아가실 확률이 약 67%니까 100세 이후로 사실 확률이 얼마 돼? 한 33% 가까이 되는 거예요. 그죠? 예, 그렇게 해갖고 이제 이 지수 분포를 한번 적용하는 걸 해봤는데, 사실은 이제 이게 기간이 이제 이게 뭐 들쑥날쑥하게 되거든요. 들쑥날쑥하게 되고 이런 것들은 이제 뭐라 하나 다른 모델에서 이렇게 들어옵니다. 그래갖고 나중에 얘는 이제 그 뭐냐 이렇게 종속 변수로 바뀌게 돼요. 종속 변수로 바뀌게 돼 가지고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이제 우리가 값을 갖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70세다 이렇게 이제 주게 되는 거죠. 주게 되는데 이거는 다른 값에 의해서 얘가 이제 그 변하게 되는 그런 모양새가 되겠습니다. 그렇게 되고 그런 거를 이제 앞으로 이제 이 뭐냐 모델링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한번 분석하고 뭐 그런 일이 있겠네요. 예.